<clears throat> 이 번. 자, 진리 집합을 구하여야 했어. 자, 집합할 때 합집합의 뜻이 뭐더노? A 합집합 B 그러면 뭐더노? 어. X가 A의 원소 또는 B의 원소이다 이랬다 이가. 또는 합집합이죠. 나머지는 다 and지 and. 이거지 이거. 이거 할 때 이거래 이거. P 또는 Q 해놔서 이게 뭔지 하노? 진리집합으로 보시면은 P 합집합 Q를 구하라 이 말하고 맞죠? 맞죠? 자, 그리 봐라. 자, P가 어, 일, 사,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게 P거든. 그런데 Q는? Q는 마이너스 일에서 이. 요만큼이 Q야. 이거를 합집합해. 어떻게 되냐? 이보다 작거나 같다 되지? 맞지? 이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게 진리집합이다. 그죠? 앞에서 배웠던 집합 쓰는 거다. 그 다음 두 번째는 and P and Q는 뭘 뜻하노? 이거는 P 교집합 Q를 얘기하잖아. 따라서 X와 X 교집합 같은 거 찾아라 이 말이잖아. 우리는 Q가 돼요. 맞죠? 그럼 얼마야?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어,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이거는 P <clears throat> 또는이니까 합집합. not Q, Q가 아니고 이거는 뭐겠노? Q의 여집합. 그렇죠? 그럼 Q 여집합 이게 Q거든. Q 여집합은 전체에서 이거 빼는 얘기야. 이거 빼면 뭐 나오노? 이보다 작다니까 이보다 크다로 바뀌고 맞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게 Q의 여집합이야. 그 다음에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게 어, P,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거 P. 맞지? 이 두 개를 합치라는 얘기야. 합치면 어떻게 돼? 일보다 작거나 같다. 맞지? X와 X는 일보다 작, 어, 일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이보다 크다. X가 이보다는 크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어? 응?
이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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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집 이거, 이거 이거잖아. 어이씨, 공통 이거잖아. 맞지?
음.
그래? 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어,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이게 공통이지. 이거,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뭐 이거? 맞지?